지난날 태양을 등지고 살아온 부랑아들이 지금은 근로재건단으로서 떳떳이 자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불우한 이들을 범죄 일보전에서 구하기 위해 경찰에서는 이들을 집단 수용 보호하고 있는데 이젠 부지런히 일하면 하루 삼천 원까지도 벌 수 있어 그것을 저축하고 있습니다. 한편 각계에서 이들과 자매 인연을 맺어 적극 돕고 있어 새로운 삶의 힘이 샘솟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한철 좋은 유원지로 이름 높은 서울 광나루에 대규모의 관광시설 공사가 한창입니다. 앞으로 이것이 완성되면 주로 유엔군과 외국 손님들을 유치해서 외화 획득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주한 유엔군 중 휴가를 얻은 장병들은 대부분 일본 등지에 가서 휴가를 즐기고 있는데 앞으로는 시설이 완비된 이곳 광나루에서 휴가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국영방송과 더불어 민간방송의 육성을 서두르고 있는 공보부는 방송 출력을 크게 강화하기 위해서 전국 각처의 요소에 송신소와 중계소를 설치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다시 경기도 남양에 출력 오백 킬로와트의 송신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방송망을 살펴보면은 전국에 송신소가 십팔 개소인데 이번에 새로 철원, 안동, 충주, 삼척 등 사 개 지구에 중계소가 설치되었으며 이어 출력 오백 킬로와트의 남양송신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남양송신소의 송신 범위를 살펴보면은 일본 도쿄와 중국 그리고 동남아 일대에까지 미치게 될 것인데 이 남양송신소는 동양에서 제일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확장되는 방송시설에 따라 산간벽지에서도 정확한 우리 방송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월남전선에서 크게 위세를 떨치던 맹호 백마 청룡에 벌인 장군 기념작전, 그리고 약진작전과 도깨비작전, 승룡작전 등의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작전 비행 중 전사한 고 김강섭 준장 등 여덟 명의 합동 안장식이 국립묘지에서 엄수되었습니다.
이명균 선생의 순국기념비 제막식이 경상북도 김천에서 있었습니다. 이 의사는 삼일 독립운동에 참가해서 옥고를 치루었고 또한 한국 독립후원의용단과 상해 임시정부와 긴밀한 연락을 가지면서 군자금 마련에 나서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돼 끝내 돌아가셨습니다. 임원가도 나라 위한 의국충절은 후세 길이 빛날 것입니다. 대구시 침산동에서 해동 전기공업을 경영하는 이홍건 씨. 이 사람은 육이오 동란 때 오른팔과 왼쪽 다리를 잃은 전상용사로서 제대 후 갖은 고생을 다한 끝에 각종 모터를 생산하여 기업을 성공시킨 사람인데 이번에 일억 원을 원호 장학금으로 내놓았습니다. 회사 전체 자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원호 대상자 자녀들의 장학금으로 내놓은 것입니다. 이홍건 씨는 또 공장 지붕 위 빈터에 채소를 가꾸고 희귀한 새들을 길러 여기서 얻는 소득으로 공장 종업원들의 후생복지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북주재 대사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순국선열 조명하 의사의 동상이 대북 시내에 세워졌습니다. 이 동상은 대만에 살고 있는 교민들의 정성어린 헌금으로 세워졌는데 제막식을 올린 이날 고국의 흙을 항아리에 담아 동상 앞에 묻었습니다. 조명하 의사는 오십 년 전 대만에서 일본 황족이자 육군대장인 구니노미야를 칼로 찌르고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다가 붙잡혀 이십삼 세를 일기로 순국했습니다. 제일 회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우리나라 어린이들의 태권도 시범으로 시작된 이번 대회는 태권도의 종주국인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각 지역에서 십육 개국 이십 개 팀의 백육십일 명 선수들이 참가했습니다. 열전 삼 일 동안의 경기 끝에 우리나라는 단체전과 개인전 등 전 종목을 휩쓸어 선수권을 독차지했습니다.